아모스 할아버지가 아픈 날. 우리 모두가 그리워했던 명작 그림책의 귀환. 아모스 할아버지와 동물 친구들의 고요하고 따뜻한 우정. 아모스 할아버지는 늘 일찍 일어나요. 아침마다 시계가 따르릉 울리면 자리에서 일어나 잠옷을 벗고 말끔하게 다려놓은 작업복을 입죠. 할아버지는 시계 태엽을 감고 주전자로 물을 끓이며 설탕 단지에게 말을 걸어요. 오트밀에는 설탕 한 숟가락, 찻잔에는 설탕 두 숟가락을 넣어줘요. 아침을 든든히 먹고 일하러 갈 채비를 마치면 할아버지는 느긋하게 집을 나서요. 아모스 할아버지는 언제나 오 번 버스를 타요. 다음 정류장은 시립동물원입니다. 버스 기사가 소리치면 할아버지는 여섯 시에 딱 맞춰 도착했구먼 하고 대꾸하죠. 할아버지는 동물원에서 할 일이 아주 많지만 늘 짬을 내어 친구들을 보러 가요. 아모스 할아버지는 코끼리랑 체스를 두어요. 코끼리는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나서 체스말을 쓱 움직이죠. 거북이랑은 달리기 경주를 하고요. 늘 거북이가 이긴답니다. 할아버지는 펭귄이랑 같이 말없이 앉아 있기도 해요. 펭귄은 몹시 수줍음을 타거든요. 코뿔소한테 손수건도 빌려주죠. 코뿔소는 늘 콧물을 흘려요. 해질 무렵이면 부엉이한테 이야기책을 읽어준답니다. 부엉이는 깜깜한 밤을 무서워하거든요. 어느 날 아침, 아모스 할아버지는 콧물을 훌쩍이며 잠에서 깨어났어요. 에취! 하고 재채기가 나오고 몸이 으슬으슬 떨렸죠. 할아버지는 욱신거리는 몸으로 자리에서 일어나려다가 그만 도로 눕고 말았어요. 아이고, 오늘은 출근 못하겠다. 할아버지는 힘이 없이 말했어요. 그때 동물원에서는 친구들이 아모스 할아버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코끼리는 체스말을 늘어놓고 반짝반짝 윤이 나게 닦았어요.
거북이는 다리를 쭉쭉 뻗으며 몸을 풀었고요. 펭귄은 혼자 얌전히 앉아 있었죠. 코뿔소는 콧물이 점점 심해지는 것 같다며 걱정했고요. 부엉이는 높이 쌓인 이야기책 더미 위에 앉아 초조하게 머리를 긁적였답니다. 친구들은 뭔가 이상했어요. 아모스 할아버지가 왜 안 오지? 그날 오후. 만세! 친구들이 왔다! 코끼리는 체스판을 챙겨왔어요. 아모스 할아버지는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나서 체스말을 쓱 움직였죠. 할아버지가 거북이한테 말했어요. 오늘은 기운이 없어서 달리기를 못하겠구나. 대신에 우리 숨바꼭질하자. 거북이는 등딱지 속으로 쏙 들어가 숨었어요. 아모스 할아버지는 이불을 싹 뒤집었었고요. 아모스 할아버지가 엄 하고 하품을 했어요. 이제 한숨 자야겠다. 펭귄은 가만히 앉아 할아버지의 발을 따뜻하게 해주었어요. 에취! 할아버지가 재채기를 하며 잠에서 깼어요. 코뿔소는 준비해둔 손수건을 척 하고 내밀었지요. 너희들 덕분에 막 힘이 나는 것 같아. 모두 고맙다. 아모스 할아버지가 친구들한테 말했어요. 그러고 자리에서 일어났죠. 우리 다 같이 차를 마실까? 아모스 할아버지가 시계를 맞추며 말했어요. 시간이 늦었구나. 내일은 다 같이 아침 버스를 타야 돼. 아모스 할아버지는 코끼리한테 잘 자라고 인사했어요. 거북이한테도 잘 자라고 인사했고요. 펭귄한테도 잘 자라고 인사했어요. 코뿔소한테도 잘 자라고 인사했어요. 그리고 부엉이한테도 잘 자라고 인사를 했지요. 하지만 부엉이는 아모스 할아버지가 깜깜한 밤을 무서워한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불을 끄기 전까지 할아버지한테 큰 소리로 이야기책을 읽어주었답니다.